공대 공대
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. 안녕.
밥 주세요.
라면 끓여줄게.
뭐 아침부터 라면입니까?
그냥 라면이 아니다. 비싼 라면이다.
얼만데?
100원. 이게 100원짜리 라면이다. 꼬꼬면.
꼬꼬면 100원이가.
그 비싼 것도 있다. 이거 150원.
아이고 비싸라. 이게 100원이고.
이게 150원.
이게 150원이고. 아이고 비싸래.
근데 양이 너무 작다. 딱 반이다.
반이라도 이게 이득이지. 그럼 개이득. 100원이라도 이게 훨 이득이다.
이건 얼만데?
신라면 한 7, 800원 안 하나?
그만 아닙니다.
900원 좀 한다.
이게 작으니까 100원이지.
이게 100원이야. 이게 훨씬 이게 두 개 사 먹으면 되지.
스프가 두 개다.
신라면은.
얘는 스프가 하나다. 얘는 반짝반짝이다. 얘는 그냥 비닐이다.
면도 봐봐. 억수로 가늘다. 이건 좀 두껍다.
조금 굵다.
면 굵기가 차이 나네.
뭐가 있겠지 뭐. 100원짜리 라면 수프 한번 까봐봐.
네, 알겠습니다. 100원짜리 라면 있다. 스프.
어? 수프 색깔이 왜 노랗네?
그래 말이야. 하나 더 까보자. 자,
진짜 노랗네.
우리 신라면 수프 까봐봐.
오케이. 자, 와, 색깔에서 확연하게 차이가 딱 나네.
우리 라면이 항상 빨갛지 뭐.
수프 맛 한번 보자.
한번 볼까?
응.
이게 매운맛이 다 빠진 그냥 수프 맛이네.
작기면 작구나.
맛은 연하고 소금기는 조금 강하네.
우리나라 수프는 약간 단맛이 있어.
우리나라 수프 지금 보니까 먹고 맛있네.
먹고 맛있네. 먹고 맵고.
한국 사람 입맛이 딱 맞네. 외국 수프는 너무 약간 니글니글하다.
일단 끓여보자. 라면이 다 끓여졌는데 국물 색깔이 와 노랗는데. 먹어봅시다.
예, 한번 봅시다.
1인분이 요만하다. 이건 두 개고.
이건 두 개. 국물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. 국물이 노랗네. 짜다.
소금물에다가 라면 끓이란 거야.
그렇다.
물 말렸는데 엄청 짜다.
물 억수로 많이 했는데 짜다.
와.
볶음면도 약간 니글니글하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먹을만한가 면 한번 먹어보자. 면도 억수 짜다. 그리고 면에 무슨 맛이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. <laughs> 우리 맛은 안 맞다.
면발은 나쁘지 않다.
면발은 좀 탄력이 있네.
면발은
부드럽고.
면발은 괜찮다. 나는.
볶음면이 굳이 좀 더 맛있다.
굳이.
굳이 따지자면.
따지자면. 야, 이 내 이래 보니까 우리나라 라면 기술력이 엄청나다는 걸 완전히 알겠네.
그래, 엄청나다는 걸 알겠다. 왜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라면이 그렇게 유명한지를 알 것 같다.
그래, 우리나라 라면하고 우리나라 맥심커피 그거 하고 막 사람들이 선물로 받기를 원한다더만은.
우리나라 라면이 좀 뭐냐면 약간 깊은 맛이 있다.
그렇네.
라면에.
우리 라면이 깊은 맛도 있고 우리 거가 최고 맛 좋다. 우리 몸에는 우리 거가 좋은 거다.
100원짜리 라면이라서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배고플 때는 100원 가치는 하는데 굳이 돈 좀 모아가 비싼 거 사, 우리 거 비싼 거 사 먹자.
<laughs>
딱 100원이다.
딱 100원.
200원까지는 주겠다.
그래 그래, 200원까지 쳐주겠다. 200원. 200원 좋다.
와, 짜고 맛없고 그냥 배불러라고 먹고 살라고 먹는 라면이네.
얘를 꼭 먹고 싶으면 여기다 파도 넣고 계란도 넣고 막 이어야 되는데 그게 라면 값보다 더 비싸지 싶다. 그지? 우리나라 라면은 우리나라 라면만 끓여도 먹을 수 있는데 얘는 계란도 넣고 파도 넣고 뭐도 넣고 다 넣어야 되겠다.
치킨은 언제나 옳고 라면은 언제나 옳다고 생각했는데 라면이 안 옳을 때도 있다.
그래.
<laughs>
세상에 라면 남긴다. 봐라, 라면을 남겼다.
응. 라면은 국물까지 밥 말아 먹어야 라면인데 이건 아니다 진짜.
봐라, 라면이 남았다.
<laughs>
신기하네.
<laughs> 그자?
<laughs>
100원짜리 라면이 있다 해서 신기해서 사 먹어봤는데 우리 인데는 우리나라 라면이 최고 좋은 것 같아. 근데 사랑해.
그렇네.
사랑해.
사랑해.
빠이.
빠이. 신토부리 신토부리 신토부리야.
신토부리 신토부리야.
우리야. <laughs>
<laughs> 아이고, 못 먹을 맛이네.